자, 오늘은 이 행동력을 무제한으로다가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뭐냐? 그냥 계속 충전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다이아가 이만 칠백오십오 개가 있는데 현재 하루가 초기화가 돼가지고 이 행동력 충전 무료랑 오른쪽에 있는 거 다이아가 초기화가 되었죠. 이게 한 번 충전할 때마다 다이아가 백 개씩 늘어나요. 처음에는 백 개지만 그 다음에 이백 개, 삼백 개, 사백 개, 오백 개. 그래서 오백 다이아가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약간 부담스러워서 충전을 못 하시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전혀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 일단 보통 기준으로는 팔십 나 클리어가 된다는 가정하에, 그리고 이제 하드 기준으로는 삼십 나 후반 정도까지 갈 수 있으면은 거의 한 판당 육백 장 정도의 카드를 벌 수 있는데, 계속 달리시면은 이 다이아가 줄지 않고 어느 정도 유지가 됩니다. 물론 이제 초기화가 되었을 때 무료 고기랑 사백 다이아까지는 오히려 다이아가 늘어나고요. 오백이 넘어도 유지가 된다는 걸 제가 지금부터 계속 돌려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무료 충전 가지고 다 충전을 하고요. 그리고 다이아로 사는 것도 사백까지 여기까지 사두겠습니다. 지금 행동력이 팔십오에 영부터 시작해가지고 팔십오가 됐고, 시작 다이아는 이만 칠백오십오, 카드는 이십오 개 시작 갑니다. 첫 판입니다. 기다려보세요. 일단은 자, 팔십오의 행동력을 다 썼더니 이제 십사 정도 남았거든요. 현재 카드는 삼천이백삼십오 장이 모였고요. 소환의식을 까볼게요. 이거를 까면은 오우, 신수 하나 떴다. 개꿀. 너구리. 자, 다이아 삼십 개, 백이십 개. 자, 지금 보시면은 시작 다이아가 이만 칠백오십오 개인데 행동력을 다 사용하니까 오히려 이만 천오 개로다가 다이아가 늘어났죠. 게다가 퀘스트에 있는 고기 삼십 개는 사용하지도 않았고, 이게 하나만 더 차면 한 판 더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까지 다 쓰고 이것도 하나 더 찼을 때까지 한번 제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무료로 세 판을 더 해왔어요, 제가. 그래서 다시 모인 카드가 천구백사십오 장 다 까면은 다이아가 이만 천육백오십오 개가 됐죠. 몇 개가 늘어난 거냐면은 현재 하루 초기화가 되었을 때 퀘스트랑 무료랑 사백까지 충전을 했을 때는 다이아가 오히려 구백 개가 늘었어요. 그러면 여기까지는 오히려 하면 할수록 이득을 좀 본 거겠죠, 우리가. 근데 이제는 한 번 충전할 때마다 다이아가 오백 다이아씩 들어가게 돼요. 이번엔 이 오백 다이아씩 충전을 해가지고 계속 돌려도 어느 정도 다이아가 유지가 될 건지, 그래서 반복적으로 계속 돌릴 수 있을 것인지 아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는데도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거의 뭐 한 한 시간 반 정도 걸렸어요.
A few moments later.
자, 제가 지금 시작 다이아가 이만 백팔십오 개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다섯 팔 돌렸을 때 결과값이 어떻게 될 것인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구매 완료했고요. 다이아가 지금 만 칠천육백팔십오가 되었죠.
자, 이렇게 에너지를 다 써왔어요. 보시면 제가 카드를 삼백 장을 미리 까왔어요. 그래서 다이아가 조금 늘었죠. 이 상태에서 삼천 장을 또 다 까면은, 오, 또 떴어? 고드름 삼 세. 오, 신수가 또 떴어? 현자 롤폴추. 자, 그러면은 끝났을 때 다이아가 이만 백팔십오 개에서 시작했을 때 몇 개가 줄었냐면은 구백이십 개가 줄어들었어요. 근데 이제 아까 전에 여덟 판을 돌려가지고 우리가 다이아를 구백 개를 벌었잖아요. 거기에다가 이번 다섯 판을 포함하면은 총 열세 판인데 지금 우리가 줄어든 다이아가 고작 이십 개 정도밖에 안 줄어든 거죠. 그리고 이제 행동력이 이십 분마다 차는데 해태 가오를 사시면은 행동력 충전량이 두 배씩 늘어나기 때문에 이십 분마다 한 번씩 두 개씩 차요. 그렇게 치면 하루에 지금 천사백사십 분을 이십 분으로다가 나누면은, 그리고 이제 곱하기 이를 해주면은 하루에 행동력이 백사십사가 차는 거겠죠. 이 백사십사를 또 십으로 나누면은 대략 구 점 육 판을 돌릴 수가 있어요. 또 이제 구 점 육 판을 공짜로 돌린 거로다가 카드를 벌어서 까면은 또 그만큼 다이아가 들어올 거기 때문에 하루에 삼십 판에서 사십 판 정도를 돌려도 다이아가 그렇게 빨리 줄어들진 않는다. 진짜 그냥 쉬지 않고 달리지 않는 한 다이아가 그렇게 줄어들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보통을 팔십 층 이상 아니면 하드를 삼십 층 후반까지 갈 수 있는 딜이 나오신다면은 과감하게 이거 지르셔가지고 열심히 계속 돌리시다 보면은 다이아는 거의 유지가 되는데 이제 추가적으로 골드가 계속 쌓인다거나 아니면은 열쇠가 이제 또 카드에서 좀 나오겠죠. 그러면서 이제 주술 같은 것들이 모이고 또 요런 거를 올릴 수 있게 돼서 여러분들의 딜링이 점차적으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다이아를 신화석을 사는데 사용해도 되지만 신화석을 사는 것보다는 계속 행동력을 사가지고 카드를 벌어서 재화를 모으는 게 낫다. 그리고 제가 카드를 까는 동안에 신수만 세 개가 나왔잖아요. 거기서만 강화석이 벌써 구십 개고 추가적으로 끼어져 있는 신화석이 몇 개 더 있었기 때문에 아마 백 개 이상 벌었을 겁니다. 다이아는 이십 개 줄었는데 신화석은 백 개 이상 벌었다? 그리고 이제 골드도 많이 벌었고 열쇠도 세 개 나오고 개이득이죠.